스마트폰 진동을 머리 정수리에서는 못 느낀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? 사실 스마트폰 진동은 머리 정수리에서는 느낄 수 없습니다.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? 스마트폰 진동은 모터가 작동하면서 발생합니다. 모터는 전기를 가하면 회전하는 장치인데 이때 발생하는 진동이 스마트폰에 전달됩니다. 그런데 스마트폰을 머리 정수리에 대고 있으면 진동을 느끼지 못하는 경우가 있습니다. 그 이유는 두개골 때문입니다. 두개골은 뼈로 이루어져 있는데 뼈는 진동을 잘 전달하지 못합니다. 그래서 스마트폰의 진동이 두개골에 닿아도 머리 정수리까지 전달되지 못하는 것입니다. 이러한 이유로 스마트폰 진동을 머리 정수리에서는 못 느낍니다. 하지만 머리 정수리와 가까운 곳, 예를 들어 눈썹이나 귀 주변에서는 진동을 느낄 수 있습니다. 그 이유는 두개골이 이 부위에서는 상대적으로 얇기 때문입니다. 그래서 스마트폰의 진동이 두개골을 통해 머리 정수리까지 전달될 수 있는 것입니다.